DC 코믹스에는 저스티스 리그의 흑화 버전인 크라임 신디케이트라는 팀이 있고 그 안에는 타락한 슈퍼히어로들이 속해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원더우먼의 흑화 버전이자 사악한 마녀로 알려져 있는 슈퍼우먼과 그린랜턴의 흑화 버전이자 겁쟁이 히어로로 유명한 파워링의 기원과 변천사를 아주 자세히 파헤쳐봤습니다. 특히 오늘 영상은 사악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인물들이 점차 타락해가는 과정과 그들이 시대가 흐르면서 변해가는 과정을 모두 담고 있기 때문에 이 영상 하나면 그들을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죠. 따라서 평소 이들이 궁금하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을 통해 그들을 완벽하게 정복하기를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크라임 신디케이트는 1964년 8월 저스티스 리그 29권을 통해 처음 소개되었고 그중 핵심 멤버라고 할 수 있는 슈퍼우먼은 많은 변천사를 겪었습니다. 먼저 1964년에 등장한 슈퍼우먼의 본명은 로이스로 그녀의 성은 알려지지 않았으며 원더우먼과 마찬가지로 아마존의 일원이었는데요. 아마존의 지도자로 인정받고 있던 다이애나와 달리 외부 세계를 먼저 알게 된 그녀는 스스로 외부 세계로 나가면서 아마존에서 추방되죠. 그래서 불멸의 힘을 잃어버린 그녀는 원더우먼과 달리 서서히 늙어갔지만 애초에 사악한 성격을 가지고 있던 그녀는 크라임 신디케이트의 멤버가 되어 수많은 악행을 저지르는데요. 이 과정에서 그녀는 여러 번의 패배와 감옥에 투옥되는 일을 겪었고 1985년 4월에 시작된 크라이시스 온 인피닛 어스 이벤트를 통해 모든 평행우주가 메인 우주로 통합되면서 그녀 역시 크라임 신디케이트와 함께 역사에서 완전히 지워져 버리죠. 참고로 이 당시 등장한 슈퍼우먼은 올가미가 다양한 형태로 변형되고 노화가 진행된다는 점만 빼면 원더우먼과 거의 비슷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크라이시스 온 인피닛 어스 이벤트 이후 그녀의 올가미와 기원은 새롭게 바뀌게 됩니다. 반물질 우주에서 온 그녀는 파라다이스 섬의 아마존을 학살하고 인간 세계로 들어오면서 자신의 이름을 로이스 레인으로 고치고 데일리 플래닛의 기자로 위장하는데요. 머지않아 그녀는 자신을 경멸하는 직원들을 모두 제치고 편집장이 되었으며 자신의 정체를 알고 있는 지미 올슨을 아무리 조롱하고 하찮게 여겨도 자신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인물로 바꿔버렸죠. 또한 크라임 신디케이트의 멤버가 된 그녀는 공식적으로는 울트라맨과 사귀고 있으면서도 아울맨과 밀애를 가지면서 자신의 이득을 챙기는 인물로 그려졌고 상대방의 부끄러운 비밀과 욕망을 인정하게 만드는 올가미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녀의 올가미는 남자들을 괴롭히고 조종하는 것을 즐기는 그녀의 성격과 아주 잘 맞아떨어졌죠. 그리고 그녀의 이런 성격은 뉴 52 세계관에 들어서면서 더욱 세밀하게 변합니다. 먼저 그녀는 선과 악이 뒤바뀌어 있는 지구 3 출신으로 무자비하고 난폭한 성격을 가지고 있었으며 2013년 트리니티 워 이벤트를 통해 크라임 신디케이트와 함께 본 세계관에 들어오는데요.
트리니티 워 이벤트 이후 크라임 신디케이트가 지구를 지배하는 이벤트인 포에버 이블에서 그녀의 성격이 잘 드러나죠. 그녀는 기존에 만들어진 설정대로 울트라맨과 공식적으로 사귀고 있지만 아울맨과 몰래 바람을 피우면서 자신이 임신하고 있다는 것을 앞세워 그들을 조종했고, 이후 자신의 아이가 지구 3의 렉스 루터이자 최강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알렉산더 루터의 아이라고 밝히면서 그들을 조롱하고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조종할 수 있는 그녀의 복종의 올가미는 비록 울트라맨에게는 통하지 않았지만 다른 남자들에게 절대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면서 그녀의 이기적이고 사악한 성격을 뒷받침해줬는데요. 안타깝게도 그녀의 정보가 소실되면서 정확한 기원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아마도 그녀는 원더우먼과 비슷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아마존으로 추정되죠. 그리고 이후 다크나이트 데스메탈 이벤트로 크라임 신디케이트가 재정립되면서 도나 트로이가 새로운 슈퍼우먼의 이름을 잇는데요. 그녀의 기원은 이렇습니다. 히폴리타 여왕의 둘째 딸로 태어난 도나 트로이는 어렸을 때부터 자신의 언니 다이애나와 함께 매일 가혹한 훈련을 받았는데요. 잔인하고 무자비한 아마존의 규범을 중시하고 있던 히폴리타 여왕에게 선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다이애나는 필요하지 않았고, 그 덕분에 도나 트로이는 히폴리타 여왕의 사랑을 독차지하며 매일 특훈을 받게 되었죠. 그리고 어느 날 도나 트로이는 파라다이스 섬에 들어온 비행기 조종사 스티브 트레버를 만나면서 사랑에 빠지는데요. 애초에 세계 2차 대전에서 초인간 병사를 상대한 전사를 찾기 위해 이곳에 온 스티브 트레버는 그녀와 함께 이 섬을 빠져나가려고 했고, 그녀가 그것을 거부하자 갑자기 그녀를 인질로 삼고 히폴리타 여왕에게 군대를 달라며 협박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히폴리타 여왕이 도나 트로이에게 다이애나처럼 약한 모습을 보이지 말고 직접 자신을 구하라면서 스티브 트레버에게 그녀를 죽이라는 황당한 명령을 내리면서 스티브 트레버는 잠시 공황 상태에 빠지는데요. 그 순간 도나 트로이가 스티브 트레버의 배를 칼로 찌르고 그의 목을 부러뜨림으로써 자신의 능력을 증명해냈고, 그것을 본 히폴리타 여왕은 매우 흡족해하며 마침내 그녀가 남자들의 세계와 싸울 준비가 되었다면서 기뻐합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도나 트로이는 자신만의 세력을 만들어 히폴리타 여왕을 죽이고 왕위를 차지할 목적으로 파라다이스 섬을 떠났고, 그것을 실현시키기 위해 그녀는 미국의 대사가 되어 올리버 퀸 대통령을 지배하고 미국 정부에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크라임 신디케이트에 합류한 그녀는 수많은 남자들을 지배하면서 사악한 마녀로 명성을 떨치게 됩니다. 이렇듯 원작에 등장하는 슈퍼우먼은 다양한 변천사를 겪었고 시대가 바뀌면서 그녀의 올가미와 성격이 변해왔는데요. 그럼에도 변하지 않는 것은 남자들을 짓밟고 지배하려는 그녀의 욕망이고, 이것은 정확하게 원더우먼과 대치되는 지점이죠.
크라임 신디케이트가 1964년 8월 저스티스 리그 29권을 통해 처음 소개되면서 파워링 역시 많은 변천사를 겪었습니다. 먼저 1964년에 등장한 파워링은 지구 3 출신으로 그의 본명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강력한 힘을 찾아 헤매다가 불교의 승려 볼툼에게 램프와 반지를 받으면서 파워링으로 거듭났죠. 그리고 수많은 범죄를 저지르다가 크라임 신디케이트에 합류한 그는 빠르게 지구를 점령하고 무료함을 달래기 위해 본 세계관에 있는 저스티스 리그와 전투를 벌였고 이후 여러 번의 패배와 감옥에 투옥되는 일을 겪다가 1985년 4월에 시작된 크라이시스 온 인피닛 어스 이벤트로 그 역시 크라임 신디케이트와 함께 역사에서 완전히 지워집니다. 참고로 이 당시 파워링은 그린 랜턴보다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지만 점차 노화가 진행되는 심각한 핸디캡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크라이시스 온 인피닛 어스 이벤트 이후 파워링의 기원과 능력은 새롭게 재정립되었고 다양한 인물들이 파워링의 이름을 거쳐가게 되죠. 먼저 반물질 우주에서 온 파워링의 본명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금발을 가지고 있는 카일 레이너의 모습을 하고 있었고 의지가 약하고 비겁한 성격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매번 반지에게 지배당하는 인물로 그려졌습니다. 그리고 존 스튜어트를 닮아있는 파워링을 거쳐 게으른 성격을 가지고 있는 조셉 헤럴즈가 반지에게 속아 파워링이 되었고 그 이후 저주받은 반지를 벗어나기 위해 매일 발버둥 치는 파워링까지 등장하면서 파워링은 그린랜턴 군단에 속해 있는 인물들을 이용해 다양한 시도를 해왔는데요. 안타깝게도 그의 인기는 그리 많지 않았지만 뉴 52 세계관에 들어서면서 그의 기원이 새롭게 정립되면서 조금씩 인지도를 쌓아가기 시작하죠. 먼저 뉴 52 세계관에 등장하는 파워링의 기원은 이렇습니다. 어느 날 밤 군용 전투기를 생산하는 민간 기업이자 전 세계 최고의 항공회사 중의 하나인 페리스 에어크래프트의 CEO 캐롤 페리스는 비행기를 팔기 위해 열심히 영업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 회사에서 청소부로 일하고 있던 할 조던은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매우 연약했고 그 때문에 비겁하고 겁이 많은 인물이었지만 황당하게도 비밀 조직에 고용되면서 산업 스파이가 되었고 오늘도 여전히 자신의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캐롤 페리스의 정보를 하나씩 수첩에 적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캐롤 페리스의 아버지 칼 페리스가 할 조던을 찾던 중 그의 행동이 수상하다는 것을 느끼고 그를 난폭하게 추궁하며 몰아세웠고 심약한 성격을 가지고 있던 할 조던은 제발 때리지 말라며 극심한 공포에 빠지는데요. 칼 페리스는 그의 애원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말하라며 더욱 거칠게 몰아세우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할 조던은 정말로 죽을지도 모른다는 공포심에 정신이 하나도 없었는데요. 그 순간 녹색 연기가 짙게 깔리면서 칼 페리스가 그 자리에서 즉사하고 그를 죽인 것으로 추정되는 인물이 강력한 힘을 주겠다며 할 조던을 자신이 있는 곳으로 이동시킵니다. 그리고 할 조던은 숨이 멎을 듯한 공포를 마주하며 그를 힘겹게 바라보는데요. 놀랍게도 그를 부른 인물은 우주선이 추락하면서 죽어가고 있던 그린랜턴 아빈 수르였죠. 아빈 수르는 착용자의 두려움을 먹고 사는 볼툼 반지의 수호자로 자신의 생명이 경각에 달하자 후계자를 찾던 중 극심한 공포에 빠져있던 할 조던을 발견하고 그를 급히 이곳으로 불러왔는데요. 여전히 할 조던은 공포와 두려움에 떨며 그와 조금씩 멀어지고 있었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직감한 아빈수르는 어쩔 수 없이 이 반지는 당신의 두려움을 모두 없애줄 거라고 말하면서 그에게 반지를 건네주죠. 그리고 얼떨결에 할 조던은 반지의 아름다움에 매료되면서 새로운 파워링으로 거듭나는데요. 그 순간 아빈수르는 드디어 반지에서 벗어났다고 말하면서 유쾌하게 웃다가 행복한 죽음을 맞이했고, 할 조던은 충전을 하라는 반지의 말에 포켓 차원을 열었다가 거대하고 징그러운 촉수가 팔에 감기면서 더욱 처절한 비명을 질러댑니다. 이렇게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파워링이 된 그는 착용자의 정신과 신체에 엄청난 고통을 주는 볼튼 반지를 벗어나기 위해 끊임없이 싸우고 있었지만 애초에 겁쟁이에 불과했던 그는 결국 반지가 원하는 대로 수많은 악행을 저지르게 되죠. 그리고 이런 악행 덕분에 크라임 신디케이트에 영입된 그는 멤버들과 함께 지구를 완벽하게 장악하는데요. 할 조던은 애초에 겁이 많고 수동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혼자서 전투를 하는 경우는 거의 없으며 반지를 충전하는 일을 극도로 두려워하죠. 그리고 이후 파워링이 시네스트로에게 비참한 죽임을 당하자 볼튼 반지는 새로운 임무를 찾아 떠납니다. 할 조던이 시네스트로에게 비참한 죽임을 당하자 볼튼 반지는 새로운 임무를 찾아 떠났고 머지않아 제시카 크루즈라는 인물을 찾아냅니다. 제시카 크루즈는 과거 친구들과 사냥을 나갔다가 양복 차림의 두 남자가 시신을 땅에 묻는 장면을 목격했고 친구들이 죽임을 당하는 동안 그들 몰래 겨우 그곳을 탈출했는데요. 경찰들이 범인을 잡을 생각을 하지 않자 겁에 질린 그녀는 비상식량과 물을 방에 가득 쌓아놓고 무려 4년 동안이나 밖으로 나오지 않으면서 운둔 생활을 이어나갔지만 지금은 정체를 알 수 없는 반지가 자신에게 말을 걸고 있었죠. 그리고 제시카 크루즈는 반지가 지구를 전멸시킬 자로 당신을 선택했다면서 자신을 받아들이라고 말하자 절대로 그런 일은 없을 거라면서 나름 치열하게 반지와 싸우는데요. 결국 강력한 반지의 힘을 이겨낼 수 없었던 그녀는 반지에 굴복하면서 파워링으로 거듭났고 그렇게 파워링이 된 그녀는 반지의 조종을 받으며 도시를 파괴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보고를 받은 현장에 나타난 둠 패트롤은 그녀가 반지에게 조종당하고 있는 사실을 깨닫고 그녀와 사람들을 도와주려고 했는데요. 둠 패트롤의 지도자 치프는 그녀를 이용해야 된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사람들을 구하기는커녕 동료들과 싸우며 그녀를 데려갈 궁리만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저스티스 리그가 나타나 사람들을 구하고 사이보그가 볼튼 반지를 겨우 막으면서 제시카 크루즈는 정신을 잃어버리죠. 하지만 다시 깨어난 그녀가 난동을 부리기 시작하자 배트맨이 나타나 공포를 다스리는 법을 알려주면서 겨우 정신을 차린 그녀는 플래시의 덕분에 반지를 제어할 수 있게 되면서 이때부터 저스티스 리그와 함께 히어로 활동을 이어나갑니다. 그리고 이후 다크사이드 워 이벤트에서 볼튼 반지가 파괴되면서 진정한 그린랜턴으로 거듭난 그녀는 과거의 공포에서 벗어나 활발하고 귀여운 슈퍼히어로가 되었고 얼마 후 또다시 크라임 신디케이트가 재정립되면서 존 스튜어트라는 파워링이 등장하죠. 그의 기원은 이렇습니다. 코스트 시티에서 태어난 존 스튜어트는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 경찰이 되었지만 딸의 다리를 수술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범죄 조직의 두목에게 돈을 빌렸는데요. 그가 범죄자에게 빚을 지는 건 자신이 하는 일과 상충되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는 빠른 시일 안에 돈을 갚고 다시 경찰의 임무를 수행합니다.
하지만 그의 딸 라이자는 불편한 다리 때문에 항상 사람들의 시선을 신경 쓰고 있었고 존 스튜어트는 그런 딸을 안타까워하며 아낌없는 사랑을 주었는데요. 어느 날 존 스튜어트에게 돈을 빌려주었던 두목의 아들이 경찰이 범죄자의 돈을 빌렸다면서 비아냥거리자 분노한 존 스튜어트는 돈은 이미 갚았고 그것으로 나를 통제할 생각은 하지 말라면서 그를 무자비하게 구타합니다. 그리고 갑자기 나타난 볼튼 반지가 강력한 힘을 줄 테니 이 힘으로 당신만의 법을 세우라고 속삭이자 존 스튜어트는 더 이상 빚을 지고 싶지 않다면서 단호하게 거절하는데요. 그 순간 쓰러져 있던 범죄자가 자신의 아버지가 딸과 당신을 죽일 거라고 협박을 하기 시작했고 반지가 이 힘은 아무런 대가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는 말까지 하자 결국 그는 반지의 힘을 받아들이기로 결심하죠. 그리고 볼튼 반지가 그의 손에 자동으로 끼워지면서 범죄자가 즉사하자 존 스튜어트는 딸의 다리를 고쳐주고 빠르게 그곳을 벗어났고 이때부터 그는 반지에게 굴복당하면서 수많은 살인을 저지르게 됩니다. 또한 크라임 신디케이트의 멤버가 된 그는 지구를 완벽하게 장악하기 위해 더욱 많은 범죄를 저질렀고 그 때문에 사랑하는 딸에게 외면을 받는데요. 이것은 그에게 잘못을 깨닫게 해주는 계기가 되었고 잘못을 바로잡기 위해 그는 렉스 루터가 결성한 리전 오브 저스티스의 멤버가 되어 크라임 신디케이트와 맞서 싸우는 선택을 하게 되죠. 이렇듯 1964년 8월 저스티스 리그 29권을 통해 처음 세상에 등장한 파워링은 다양한 변천사를 겪었고 이후 그의 기원이 새롭게 재정립되면서 오로지 두려움 때문에 반지의 지배를 받아야만 했던 할 조던과 두려움을 극복하고 진정한 그린랜턴으로 거듭난 제시카 크루즈, 그리고 선과 악을 함께 가지고 있는 존 스튜어트 등 꽤 다양한 인물들을 배출했는데요. 이 중에서 할 조던은 착용자의 두려움과 공포를 먹고 사는 볼튼 반지에게 벗어나기 위해 끊임없이 발버둥치며 오로지 두려움 때문에 살인을 저질렀던 인물로 어찌 보면 이것은 용기와 의지의 상징인 그린 랜턴과 정확하게 대치되는 지점이죠. 또한 아이러니하게도 볼튼 반지의 공포를 극복하는 사람은 그 누구보다 훌륭한 그린 랜턴이 될 수 있다는 점이 파워링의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은 원더우먼의 흑화 버전이자 사악한 마녀로 알려져 있는 슈퍼우먼과 그린랜턴의 흑화 버전이자 겁쟁이 히어로로 유명한 파워링의 기원과 변천사를 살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아직 소개해드리지 못한 나머지 멤버들의 이야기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heparazzi였습니다.